최근 조갑제 대표가 정청래 민주당 대표의 발언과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이 큰 손해를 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13일 SBS 라디오에 출연해 이 같은 의견을 밝혔는데요. 과연 그 배경은 무엇일까요? 조갑제 대표는 내란 특검에 대해 언급하며 한국 국민들이 내란 이슈에 대해서 이미 싫증을 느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내란 이슈가 이제 너무 오래되었다고 지적하며 이 문제를 더 이상 끌고 갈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내란 특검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어야 하지만 그동안의 성과를 보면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중요한 사실은 밝혀진 것이 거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현재 상황에서 특검이 필요성을 잃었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조갑제 대표는 반동 세력 운운하는 정청래 대표의 발언이 소름 끼친다고 표현했습니다. 반동이라는 말은 북한에서 사용하는 말이며 민주당이 과격한 주장으로 인해 서울과 부산에서의 지방선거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발언은 현재 정치 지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의 핵심은 서울과 부산이며 민주당이 반드시 이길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는 조갑제 대표의 전망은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중도층이 과격한 발언을 싫어한다고 말하며 이는 민주당의 불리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조갑제 대표의 발언에서 핵심 메시지는 민주당의 과격한 태도가 중도층 시민들에게 호응을 얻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이는 향후 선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조갑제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정청래 대표 발언으로 인해 큰 부담을 안고 있다고 강조하며 앞으로의 정치적 상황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는 정치의 변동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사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갑제 대표의 주장은 우리 정치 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앞으로의 정치적 흐름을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조갑제 대표가 언급한 부정선거 음모론 수사에 대한 발언도 경각심을 일으킵니다. 민주당이 이를 방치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치에 관심 있는 여러분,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해보는 것은 미래의 정치적 변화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